응? 마스크 쓰고 나가고 싶어?
네, 네 번 하고 두 번 네 번이죠.
건아, 조금 있다가 같이 나가자.
네, 뭐, 이건 뭐.
응? 조금만 있다가 아빠랑 같이 나가자. 이리 와. 조금만 있다가 아빠랑 같이 나가자.
예, 이게 좀 일정들이 좀 지금 살아나서. 예, 예, 예.
으, 빠졌다. 그거 주워.
일단
에이,
네네네.
예,
저 나가면 돼요.
주웠다.
바로 이제 나갈 거예요.
예, 올라가겠습니다. 아니, 뭐, 천천히.
네.
응?
네, 알겠습니다.
엄마 줄 거야? 엄마 줘야지, 엄마.
안녕.
안녕히 계세요. 그래. 안녕히 가세요. 응, 빠이빠이 하는 거야?
붙임, 붙임성이 좋네.
응, 빠이빠이.
예.
안녕히 가세요. 음. 어? 어? 떨어졌다. 응? <laughs> 바닥에서 주워야지.
오케이, 오케이. 됐다. 어, 처음에 써보니까 너무 복잡하게 해갖고 깔끔하게 해가지고. 어, 이건 어떻게 하지, 근데?
응? 어, 그래, 가자. 건이가 마스크 쓸 거야. 어이구, 어이구, 어이구. 어이구, 그- 그렇게 쓰는 거야. 알았어, 엄마가 도와줄게.